안녕하십니까. 이번에 2년만에 다시 대회를 나가게 돼서 서로 도전을 하고 있는 최한수 김재환 의기념 최한수 이야기하고자 합니다. 네, <laughs> 축하드립니다. But the pleasures are nice. the pleasures are nice. i o que é 3위 했습니다. 어제 피트니스 스타 내셔널 리그 2위에 머물지 뭐 않고 오늘도 부천 뭐 대회 나와서 3위 이렇게 했습니다. 네. 남은 대회 이제 다음 토요일날 카풀 인천 송도에서 열리는 카풀 3 0 4 대회가 이제 남아 있는데 그것까지 마지막 열심히 준비 잘해서 네. 유종의 미를 거두고 기분 좋은 이제 시즌 아웃을 하려고 합니다. 일주일 남은 시간 점심만 조금 먹고 그다음 다시 또 열심히 달리도록 하겠습니다.